블렌더 세계 판매 일 위를 찍고 쿠팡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뉴트리불렛 멀티콤보. 반년 써본 제 솔직한 후기와 함께 스무디 기능으로 어떻게 라이블리 스무디 루틴 지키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구매했을 땐 할인 먹여서 십팔만 구천 원, 팔천 원에 구매 가능했는데 인기가 많아져서인지 물가가 올라서인지 가격이 찔끔찔끔 오르더라고요. 일단 현재 최저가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고 제가 수시로 확인하고 있으니까 더 비싸지기 전에 확인해보세요. 스무디 루틴 시작 전에 가장 큰 진입장벽이 블렌더를 선택하는 건데요. 아, 잘 갈리나? 가격은 왜 이렇게 다양하지? 고장은 없을까? 내가 사면 진짜 쓸까? 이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제가 선택한 뉴트리불렛 멀티콤보는 잘 갈린다는 리뷰가 압도적으로 많은 제품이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닥터 라이블리님의 영상에서도 엄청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갈아본 경험으로는 정말 빠른 시간 동안 곱게 갈린다는 거예요. 이게 부드럽게 갈려야 껄끄럽지 않은 두유나 아몬드 우유 같은 거에서 특히 빛을 발하고요. 또 스무디 만들 때 들어가는 미나리나 케일 같은 질긴 채소들도 이게 섬유질이 그대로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 부드럽게 갈려요. 또 힘이 좋아서 대용량 컵에 꽉꽉 채워 넣어도 위아래로 흔들어주는 것 마냥 팍팍 섞이면서 갈더라고요. 또 물론 얼린 채소나 토마토도 잘 갈아주고요. 대신에 얼린 것들은 이렇게 쌓다 보면 얼린 애들끼리 다시 붙어서 덩어리져서 얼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갈기 전에 우유나 물 같은 거 넣고 한번 흔들어서 이게 조각조각이 나 있어야 잘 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아, 잘 갈릴까 대한 걱정은 진짜 안 하셔도 됩니다. 주변에 비교해보면 바이타믹스급 갈림력인데 이십만 원대라 가성비가 압도적이에요. 멀티콤보는 일 점 팔 리터 큰 컵, 그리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구백 밀리리터 작은 컵이 하나씩 있는데 이 조합도 생각보다 요긴해요. 일단 라이블리 스무디 루틴을 하시려는 분들은 일 점 팔 리터 이상의 큰 컵은 필수예요. 이게 루틴의 핵심이 매일 야채 스무디를 한 컵씩 꾸준히 마시자. 그러려면 일주일치 한 번에 갈아둬야 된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블렌더 구매하실 때 대용량 컵은 반드시 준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또 가끔 과일 스무디나 두유같이 한두 번 먹을 거 만들어 먹을 때는 이게 너무 큰 컵에 갈면 헛돌 수도 있고 괜히 쓸데없이 설거지거리만 많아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때 이 작은 컵들이 진짜 요긴해요. 또 컵을 따로 옮겨 담을 필요 없이 한 컵 그대로 갈아서 바로 마시면 되니까 아주 편하더라고요. 설거지거리 하나라도 덜 만들면 좋잖아요. 저는 바쁘면 이렇게 뚜껑 덮고 바로 출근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은 텀블러처럼 완전 밀봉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근데 저는 보통 작은 컵을 들고 나갈 일이 적기도 하고 또 들고 가도 가방 구석에 얌전히 넣고 다녀서 큰 단점까지는 아니었는데 막 들고 달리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번 옮겨 담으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일 편하게 쓰는 기능은 스무디 기능이에요. 이 제일 왼쪽에 extract 버튼인데 스무디 만들 때 은근히 옆에서 잘 섞이는지 보고 뭐 휘젓고 시간 재면서 기다리는 게 일이더라고요. 근데 뉴트리불렛은 가성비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스무디 전용 프로그램이 있어서 버튼 하나만 눌러놓고 다른 볼일 보다가 와도 알아서 텐션감 있는 리듬으로 막 섞어주고 일 분 시간 맞춰서 꺼지니까 이게 진짜 편해요. 보시면 이렇게 두어 번 정도 강하게 툭툭 갈아주고요. 그 다음에 길게 쭉 갈아주다가 일 분 내외로 알아서 프로그램이 종료돼요. 그럼 이렇게 가는 동안에 찜기라도 씻어주면서 미리 정리할 수 있어요. 아무리 튼튼하고 잘 동작한다고 해도 기계다 보니까 AS 걱정도 들잖아요. 저는 아직 AS 경험은 없지만 뉴트리불렛은 공식 AS 센터가 전국에 칠십구 개나 있더라고요. 카카오톡 고객센터 서비스도 있어서 갑작스런 고장에도 든든할 것 같았어요. 근데 정품이어야 AS 받을 수 있으니까 정품 거래처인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걱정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정품 뉴트리불렛, 그것도 수시로 최저가를 체크해서 구매 링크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혹시 더 저렴한 최저가 발굴하신 분은 저한테 꼭 공유 부탁드려요. 자, 이제 블렌더만 있으면 매주 원하시는 재료들을 씻고 찌고 갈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라이블리 스무디의 근간 연두 레시피를 만들어 볼게요. 브로콜리, 양배추, 아보카도, 레몬주스로 만들 수 있어요. 살짝 헹군 브로콜리는 식초물에 이 분 정도 담가주면 안에 숨어있던 불순물들이 막 나올 거예요. 그 사이에 찜기에 물 넣고 끓여주고 양배추도 씻어줄게요. 식약처에선 양배추는 안이 촘촘한 야채라서 겉에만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씻어줘도 된다고 해요. 라이블리님은 칼슘 파우더 넣고 농약 제거도 하시던데 어, 저는 이 부분은 식약처의 의견을 따라보려고 해요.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고 빠른 시간 안에 고루 익혀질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재료들을 잘라줄게요. 양배추는 이 굵은 줄기 쪽을 한 번씩 칼집을 내주시거나 아니면 맞춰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브로콜리도 줄기 위주로 자르다가 많이 굵은 부분은 칼집도 살짝 내줍니다. 준비된 재료들을 찜기에 넣을게요. 이때 브로콜리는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양배추는 이 분 삼십 초 안팎으로 쪄주세요. 핵심 영양소들이 죽을 수 있으니까 시간을 봐가면서 잘 익혀주셔야 돼요. 이제 다 익은 재료들은 영양소 파괴와 갈변을 막기 위해서 찬물 샤워를 꼭 해줍니다. 이제 블렌더에 갈아만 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꿀팁은 저희 재료 중에 아보카도가 있잖아요. 이 아보카도를 냉동으로 구매하시면 빠르게 식혀줘서 실온에서 좀 덜 기다리더라도 찬물 샤워를 좀 덜 하더라도 빨리 만들 수 있답니다. 재료를 다 담고 꼭 닫아준 다음에 스무디 버튼을 눌러줄게요. 그 사이에 찜기랑 주방 정리 좀 하다 보면 다 갈려져 있어요. 곱게 잘 갈렸죠.
이제 예쁘게 나눠서 담아주고 컵에 남아있는 스무디도 물을 조금 넣어서 깔끔하게 한 잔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일주일의 건강을 챙겨줄 든든한 보약들이 준비됐어요. 오늘의 결론은 뉴트리불렛과 스무디 루틴은 귀찮은 우리들의 건강을 챙겨주는데 정말 찰떡궁합이다. 기타 도구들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쭤봐 주시면 바로바로 댓글 달아드릴게요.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말씀드린 상품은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궁금한 점이나 더 좋은 제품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더 건강하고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